어머, 저기 좀 봐. 안 그래도 더운 날씨에 너무 고생한다. 우리 아들은 공부 열심히 해서 저렇게 살면 안 되겠지?
네, 엄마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냥 집에서 놀고 싶어.
징.
아, 머리가.
아, 아빠! 아빠! 아빠, 우리 얼른 병원 가요.
아, 아니다. 우리 아들 밥도 제대로 못 챙겨주는데 무슨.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거. <laughs>
아빠!
띵동.
누, 누구세요?
오늘부터 이 집 주인인데 얼른 나오셔야죠.
내일까지 반 빼면 쫓겨날 줄 알아!
아, 안 돼요. 저희 아빠가 너무 아파서 조금만 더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못 배운 것들하고는 좋게 좋게 대화가 안 된다니까. 저녁까지 짐 싸고 안 나가면 고소할 줄 알아.
아, 아빠, 우리 어떡해?
걱정하지 마!
이걸 보는 모든 친구들이 도와주러 왔어. 오딘딘딘둔 가족이 치료받을 수 있게 돕고 싶다면 좋아요를.
이름 모를 사과가도 참교하기 원하면 구독을!
그리고 오딘딘딘둔이 얼른 낫길 바라면 댓글 하트 이모티콘 막 남겨주세요.